자, 현시각이 아홉 시 사십오 분입니다. 제가 보통은 열 시 반, 음, 여기서부터 열한 시 사이에 방송하는데 오늘은, 아, 다른 일정이 있어서 조금 방송 시간을 앞당겨 봤습니다. 자, 일단 오늘도 주가가 위로 올라가죠. 그죠? 오늘 주가 올라가는 주요한 원인은 어딜까요? 그렇죠. 바로 미국 증시가 바로 주말에 상승을 줬습니다. 고용지표는 견조하게 나왔는데 상승을 준 이유는 어디 있을까요? 그렇죠. 이게 주가가 보통 위에서부터 사-, 왜 이 고점을 찍은 이후에 한 삼 일 정도 이렇게 빠지면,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삼, 삼 일 이상 빠지면 작든 크든 반등을 주게 됩니다. 그죠? 이렇게 반등을 주게끔 돼 있죠. 특히 반도체 지수가 강하게 주말에 올라왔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장을 보시면은, 어, 우리가 고용지표는 좋게 나올 수 있다. 또 만약 고용지표가 나쁘게 나오더라도, 아, 이 고용지표가 연준이 원하는 만큼 그렇게 고용지표가 나쁘게 나올 수가 없다 했습니다. 크게 네 가지 이유가 있다 그랬죠. 아, 그 이유는 미, 미리 여기서도 또 자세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항상, 아, 제 강의는 연속극적으로 돼 있으니까 여기 가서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미 여러 차례 넘게는 야, 벌써 이 주 됐습니다. 아, 그러니까 게임 체인저가 시작됐다. 오히려 이 트러스가 악재가 아니라 오히려 홀-, 옐런으로 이어지는 호재를 당겨주고 있고 바닥을 당겨줄 재료다. 그죠? 여기도 악재가 호재다라는 말씀이었고요. 역마디존 상승장. 무슨 얘기냐면은 얘가 상승장일 때 두 번 이 단 젖힘이 있거든요. 이렇게요. 거꾸로 하락장일 때도 똑같다고 그랬습니다. 얘가 그렇게 젖혀준 장세죠. 아직 기존은 아니어도 이걸 상승장을 주다가 내려가는 이 조정장을 마디존, 거꾸로 하락하다 올라가는 걸 역마디존. 그래서 얘는 이미 역마디존이 상승장이 좋고 특히 중요한 주-, 중국 증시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다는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우리가 왜 미국과 디커플링, 최근에 미국이 조정받았는데 우리가 올라가는 이유. 그 다음에 요건 지금 여기, 여기서 이 애들이 못하네요. 이천삼백삼십이, 여기가 이천십오, 여기의 의미가 어디쯤 있는지 요 내용을 들으시면은 자세하게 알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 아, 지금 주가는 바로 그러한 이유를 가지고 오늘 주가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뭐 다른 거, 다른 거 다 간두고요. 뭐 그거보다 더 간단한 거, 더 심플한 거. 얘는 오바디만 아니면 그냥 간다. 그죠? 오바디. 아, 오바디. 그래서 여러분이 바쁘시더라도요. 항상 이 제목만이라도 꼭 보고 들어가시죠. 이렇게 제목만이라도 여기 보시면은 뭐 쭉쭉쭉 여기 쭉 예, 내용도 찍고요. 뭐 게임 체인저, 뭐 딱 하나만 알고 매매하자, 여기 보이시죠? 그래서 딱 하나만 보고 갑니다. 딱 하나만 나오자면 닭공, 닭치고 공략입니다라는 그 방법인데, 아, 바로 이것은, 아, 얘가 오바디가 나오지 않으면 괜찮다. 그래서 항상 내가 시장을 먼저 보는 것은 시장은 시가총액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게 올라가면 시가총액이 올라가는 거고요. 얘가 내려가면 시가총액이 줄어드는 거니까 종목이 나중에 버티는 것처럼 보이죠. 손수건 이론대로 약한 고리부터 무너지고 나중에 강한 고리도 무너지는 게 바로 종합주가 분석을 하는 이유입니다. 종합주가 올라간다, 시가총액 올라가는 거죠. 종합주가 내려간다, 시가총액이 내려가는 거죠. 그래서 얘는 오늘 현재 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다만 얘가 올라갈 때 얘는 지금 여기 육공선 라인서부터 직전 고점대 라인 요 사이가 일단 매물권대가 제일 많은 구간이거든요. 특히 여기가 우리가 소위 말하는 역마틴 구간. 여기도 우리가 올라갈 때 역마틴 구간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올라가다가 오 body가 나오면 조심입니다. 오 body는 오일선을 깨고 내려갈 때 여기 지금 보시면요. all kill이라는 게 있죠. 여기 보시면 얘가 두 칸 다 있다가 이렇게 여기 오 body 여기 하나가 내려오죠. 이렇게 얘도 두 칸 다 있죠. 그 여전히 괜찮은 겁니다. 이걸 매수 all kill이라고 그래요. 오 body는 뭐 간단해요. 오일선 아래 아까 거기도 내용을 보시면 있습니다. 요 오일선 아래 이렇게 됐을 때 요때 내가 이분의 일 도망가야 되겠고요. 요렇게 이, 얘가 오일선 말고 얘가 올라가다가 이 선을 뚫고 내려가면 뚫고 올라가다가 얘가 이렇게 내려가면 여기서 나분의, 나머지 이분의. 그러니까 내가 얘가 매도의 기준점이 나오기 전까지는 나는 지금 이 장이 반등 파동이 여전히 살아있다라는 쪽에다가 비중을 두고 공략 포인트를 잡아가시는 것이 좋다라는 거 꼭 잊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대신 이제 저 여기 보시면요. 여기 한번 볼게요. 여기 지금 보시면은 아 지금 미국이 밑에서부터 위로 얘가 마이너스인데 올라가잖아요. 아 요거 아주 저희 그 이거 어차피 회원님용 방송이거든요. 얘가 마이너스여도 얘가 이제 M파동 아침에 그렇게 얘기한 거거든요. 이거 여러분들도 아시잖아요. M파동이요. 그죠? 얘 이렇게 안 빠지잖아요. 이렇게 얘가 빠져도 들었다 빠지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지수, 근데 지수가 마이너스인데도 잘 가는데 아 얘가 주로 오전에는 얘가 이 지수의 마이너스 플러스 이걸 따라가는 게 아니라 패턴을 따라갑니다. 다만 이제 오후에는 조심해야 되죠. 오후에는. 오전엔 얘를 따라갑니다. 얘가 올라간다? 그럼 우리도 밑에서 또 올라가요. 우리나라 증시 한번 보실까요? 우리나라 증시도 얘가 이렇게 올라가다가 조정받아 또 올라가죠. 이거 뭐 너무 쉽죠? 이거는요. 이건 마지막 매수가 한번 존재하잖아요. 대신 여기를 중심으로 해서 얘가 만약에 꺾이게 되면 이때는 조심해야 됩니다. 아, 왜냐 이건 어차피 내려가도 이건 구십구 점 구잖아요. 그죠? 무슨 얘기죠? 일 번. 저희 회원들은 이미 훈련됐어요. 일 번. 외봉이잖아요. 이 번. 중방이잖아요. 삼 번. 마틴이잖아요. 우리가 종목 공략할 때도 이 시선이 외봉인 종목은 다 올라간다고 그랬죠. 매수 찬스라고 했잖아요. 이게 다 올라가잖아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하시죠? 그죠? 어, 이렇게 해서 주가가 하단에서부터 주가가 위로 올라간 종목이 많습니다. 다만 이제 올라갈 때는 위에서 좀 조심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이러한 관점에서 내가 밑에서부터 베팅을 쏘아볼 만한 종목은 이들 종목군 중에서 마이너스 삼 퍼센트 이내 종목이 좋습니다. 아, 여기 보시면 뭐 포스코 인터내셔널 뭐 이런 것들도 움직이는데 마이너스면 어, 밑에 베팅이죠. 뭐 데모 이런 것도 뭐 워낙 뭐 잘 가고 있죠. 이런 것들은요. 그죠? 네옴시티 관련돼서 주가가 움직이는 종목군들입니다. 모트렉스 역시 이런 것들도 역시 위로 대신 삼 일째 올라가잖아요. 위로 올라갈 때는 추세하지 마시고요. 아, 밑으로 눌러줄 때, 조정을 줄 때, 요럴 때 이런 종목군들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엘지화학도 보십시오. 이거 이게 끝나려면 레이디 가가, 그러니까 가격 조정 and 가격 조정이 돼야 끝나는 거거든요. 얘가 올라가다 꺾어질 때, 그러니까 오래 내려갈 땐 잡아드렸던 종목 중 하나가 역시 이런 종목군들입니다. 예, 전부 다 조정받아도 매수다. 예, 올라가다. 이거 외봉이잖아요.
이거 외봉이잖아요. 내려가도 올라가야 하잖아요. 얘가 내려가도 올라가야 되잖아요. 그죠? 내려가도 올라가야 되는 종목군들이 있는 거네요. 음, 외봉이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이 종목군도 보셨다가 외봉에 있는 종목군들은 밑으로 내려가도 매수가 있다 해서 요 명단을 반드시 확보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전체 종합은 아, 오바디가 나오기 전까지는 얘는 반등 파동은 살아있구나. 다 이거 조심해야 돼. 이렇게 녹턴 나오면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 위에서 리스크 관리. 대신 위에서는 리스크 관리 하셔야 됩니다. 내려갈 때는 쫓아가지 마시고, 쫓아가서 때리지 마시고, 올라갈 때는 좀 줄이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내려갈 때는 오바디가 나오기 전까지는 반등 파동이 살아있다. 그 다음에 여기에 마이너스 삼 퍼센트 이내 명단은 보고 계셨다가 밑으로 갈 때는 매수 플레이가 종가상 이루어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항상 여러분들 여기 알람 해 놓으시고요. 제목만 해도 꼭 가서 보십시오. 감사합니다.